누이네 집 왔다가 마산리길, 여기 어선 가는 길, 한적한 길로 집에 가고 있어요. 보니까 벌써 고추잠자리가 나왔네요. 논둑길로 가고 있는데 고추잠자리들이 하나도 날아다니고 있어요. 여기는
500m 앞 우회전입니다.
농사 안 짓지 않는 사람 말고는 아무도 안 다니는 길. 이 집에 가는 길, 누이네 집에서 집에 가는 길 지름길이에요. 이야, 칡뿌리 봐, 이거 쫙 깔렸어요. 뚝방마다 칡뿌리가 이렇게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잠자리들이 날르고, 여기도 보면 길 옆에 칡뿌리들 쫙 있네. 야산에 다 칡뿌리가 점령해서, 어우, 메가리들. 습지인데, 여기 습지인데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먹이 활동하는 게 있네요. 야, 도로꽃 큰일 났어. 근데 아니에요. 이렇게 가면 돼요. 여기도 보면 길가에다 칡이잖아요.
2.7km 앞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여기 겨울에 오면 기러기들이 아주 논마다 한 2, 3천 마리씩 해서 쫙 있어요. 여기 볕단 나락 떨어진 거 먹으려고. 여기 조그만 못이 있는데 여기 붕어 꽤 큰 거 나와요. 마름도 있고. 앞에 보면 다 논둑에는 칡이고 벼들도 심어가지고 이제 잘 자라고 있네. 여기가 철새 도래지라서 철새들이 막 바글바글 합니다. 이쪽 보면 위에로도 이렇게 칡이 점령했어요. 한적한 시골길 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완전히 칡이 다 점령했죠.
이건 뭐 하려고 이렇게 해놨나? 천천히 가라니까 천천히 가봐야지. 송산 대부간 철탑. 대부도로 전기 들어가나 봐요. 이게 이 안쪽으로 공장이 하나 들어왔네. 여기도 순칙구리, 여기도 순칙. 이쪽으로도 이제 개발해서 하나둘씩 들어오나 봐요.
1km 앞 우회전입니다.
잠자리도 나르고 날씨는 덥고, 여기 저녁에 나오면 뱀들 바닥에 있는데 지금은 너무 뜨거워서 안 나왔나 봐, 뱀들은. 이렇게 논들 열리도 열리도 이렇게 공장이 들어왔네요. 이제 이 논들이 쫙 펼쳐져 있는데
500m 앞 우회전입니다.
여기 겨울 되면 철새들이 아주 빼곡이 들어찹니다. 자, 시원한 드라이브 어때요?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저 300m 앞에 나가서는 좀 촬영하기 힘듭니다.
고추 잠자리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야, 큰 차 오네. 옛날에 여기까지 바닷물이 들어왔었는데 시와호 막으면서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.
500m 앞 우회전입니다. 300m 앞 우회전입니다.
이제 큰 길가 다 나왔네. 이쪽으로는 논들이 쫙 펼쳐져 있고, 이쪽은 산이고, 앞에는 이제 공장지대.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잠시 후.